생머리 나랑은 잘 안 맞는다고 생각한 적 있어? 특히 각이 지고 가로로 넓은 얼굴형이라면 시도조차 안 해봤을 수 있어. 턱이 강조될까봐, 얼굴이 더 커 보일까봐 걱정되잖아. 그런데 꼭 그런 건 아니야. 오히려 얼굴형을 보완할 수도 있어. 오늘 그 오해를 확 풀어줄게. 긴 생머리가 가로형 얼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심즈 캐릭터랑 실제 예시를 활용해서 쉽게 설명해줄게. 각지고 가로로 넓은 얼굴형은 보통 레이어드 컷이나 펌으로 골격을 가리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 하지만 긴 생머리도 얼굴 옆을 감싸면서 광대와 턱선을 자연스럽게 가려주는 효과가 있어. 마치 커튼처럼 얼굴선을 부드럽게 정리해주면서 얼굴의 가로너비를 줄여줘. 특히 목이 짧은 편이라면 긴 머리가 더 큰 효과를 줄 수 있어. 얼굴과 상체가 넓어 보이는 게 고민이라면 긴 기장이 세로선을 강조해주면서 전체적인 균형을 맞춰줄 거야. 이걸 잘 활용한 대표적인 연예인이 있어. 바로 이하이님. 데뷔 초부터 지금까지 스타일 변화를 보면 긴 생머리가 어떤 효과를 주는지 확실히 알 수 있어. 이하이님은 얼굴형과 체형 모두 가로로 넓어 보이는 특징이 있어. 넓은 광대, 선명한 턱선 때문에 가로가 더 강조되어 보이는 편이야. 그리고 키가 크지 않고 목이 조금 짧은 편이라서 전체적으로 비율이 가로로 퍼져 보이기 쉬운 체형이야. 그래서 헤어와 코디 선택이 정말 중요해. 각각 어떤 포인트를 신경 쓰면 좋을지 이야기해볼게. 먼저 헤어. 특히 턱선 쪽의 머리가 무거워졌을 때 턱이 더 강조되면서 얼굴이 넓어 보이는 경향이 있었어. 하지만 요즘에는 긴 생머리에 자연스러운 레이어드를 주면서 얼굴 선이 좀 더 부드러워지고 세로 비율이 강조되면서 조화로운 인상이 되었어. 차분하고 아래로 뻗은 헤어스타일 덕분에 얼굴의 입체감은 좀 더 살아나고 긴 옆머리는 얼굴 옆을 감싸면서 광대와 턱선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는 효과를 주고 있어. 덕분에 얼굴이 더 갸름해 보이고 전체적으로 세련되고 성숙한 분위기도 연출할 수 있어. 머리를 묶을 때 애교머리 길이도 중요해. 눈 쪽이나 광대 길이로 너무 짧게 자르면 광대가 더 강조되면서 얼굴이 좀 커 보일 수 있어. 대신 긴 옆머리로 자연스럽게 시선을 아래로 연결하면 얼굴이 더 갸름하고 부드러워 보여. 다음은 스타일링. 이하이님은 네크라인이 깊이 파인 옷을 자주 입는 편이야. 짧은 목이랑 가로로 넓어 보이는 체형을 보완하기에 되게 좋은 선택이야. 왼쪽이랑 오른쪽을 비교해보면 어때? 목이 답답하게 올라오는 디자인을 입으면 얼굴과 상체가 더 가로로 넓어 보일 수 있어. 대신 브이넥이나 유넥처럼 목선이 완전히 드러나는 스타일을 선택하면 시선이 자연스럽게 아래로 흐르면서 전체적으로 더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 여기에 긴 생머리까지 더해지면 세로 라인이 더 생기면서 얼굴과 몸의 실루엣이 길어 보이는 느낌이 들어. 긴 생머리 한번 도전해보지 않을래? 다음에는 더 꿀팁으로 돌아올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안녕!